얘기할게요.
상도수.
여기 온도가 이십오 도씨야.
네.
여기 공기가 전체 일 킬로그램이라고 가정해보자. 그럼 몇 그램이 들어있으면 꽉 차죠?
네?
아까 이십 그램 들어있으면 꽉 차죠?
이십. 이십 그램.
이십 그램이 꽉 차 있다고 생각해보자. 여기 포화 상태죠?
네.
습도 백 퍼센트인 겁니다.
네.
습도 백 퍼센트는 포화 상태일 때 습도가 백 퍼센트야 라고 말하는 거야.
여기 진짜 포화 상태예요?
아니, 그렇지 않아. 백 퍼센트면은 지금 우리 뭐, 뭐, 이게 못 있어요. 어.
왜요?
너무 습도가 높으면 불쾌지수가 장난이 아닐 겁니다. 너무 찝찝하고 막 그럴 거예요.
그럼 저희는 불포화예요?
나 진짜 싫어.
불포화죠. 불포, 여긴 불포화 상태입니다. 불포화 상태고, 그럼 어, 몇 퍼센트의 습도를 가지는지는 이렇게 결정을 해요. 현재 온도가 이십오 도씨잖아. 가정해보면. 그러면 현재 온도에서 포화 수증기량이 아까 이십 그램이었죠.
네.
근데 실제로 여기 들어있는 양을 구해봤더니 어, 한 얼마? 오 그램밖에 안 들어있어. 그죠?
곱하기 백.
곱하기 백을 하면은 습도가 나오는 거야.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가 나오는 거지.
어떻게 그렇게 빨리 해? 예? 어?
사, 사분의 일이니까 계산하기 편하게 쌤이 설정한 거니까. 그래서 현재 온도에서의 포화 수증기량은 이따만큼인데 실제 가진 건 요만큼이야. 그걸, 그거를, 그걸 백,
이만큼이야.
자세를 봤어야 돼.
아, 그거를 백분율로 구하면, 어, 백분율로 구하면 습도가 나온다라는 습도가 나온다. 오케이? 그래서 정의 잘 기억해. 정의. 현재 기온에서의 포화 수증기량 분의 현재 공기 중에 포함된 실제 수증기량 곱하기 백을 가지고 습도를 구한다. 그 습도를 뭐라고 표현한다? 다른 말로 상대 습도, 상대 습도라고 표현을 해요.
왜 상대 습도예요? 상대 습도가
뭐 상대 습도. 습도랑 상대 습도가 같은 말이다 라고 말하는 중이야.
근데 상대 도수, 네, 도수가
이게 상대적으로 어떤 조건이 바뀌면 습도가 바뀌거든. 예를 들어서 그 얘기할 거 지금부터. 어떻게 바뀌면 습도가 바뀌냐면은 이렇게.
그게 뭐예요?
봐봐. 기온은 변하지 않아. 현재 기온은 변하지 않아. 기온이 안 변하면, 자, 이거 공식을 써놓고 생각할까? 상대 습도 공식이 뭐였죠?
현재 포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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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증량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
아니야, 포화. 포화 수증기량 분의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이잖아. 자, 기온이 일정해. 현재 온도는 안 변해. 그죠? 온도가 안 변하면 뭐도 안 변하는지 알아? 포화 수증기량이 안 변해요. 그죠? 다시 말해서 이 포화 수증기량이 변하지 않아. 얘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실제 수증기량을 더 많이 집어넣어. 수증기를 공급하는 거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얘가 많아지니까 습도가 높아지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이게 어떤 경우냐면은 오늘 되게 우중충한 날씨인 되게 뭐랄까 어, 먹구름이 낀 우중충한 날씨야. 근데 살살살살 비가 내리기 시작해.
아으, 아, 깜짝이야.
이 경우입니다. 이 경우야. 온도는 비슷한데 비가 살살살 내리기 시작해. 수증기가 공급되기 시작하는 상태. 그러면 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의 습도는 어떻게 변할 것이다? 올라가겠네. 불쾌지수가 올라가겠네. 높아지겠네. 그죠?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돼요? 자, 두 번째 경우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경우는 현재 갖고 있는 수증기량은 안 변해. 맑은 날이야. 비가 오지 않아. 근데 점심때가 지나서 오후 두 시가 되니까 어때요? 온도가 해가 쨍쨍 내리쬐면서 온도가 막 높아져.
해가제.
그럼 뭐가 증가한다? 기온이 올라가면 아니지.
현, 아니.
현재 수증기량은 일정한데 기온이 올라가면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합니다. 맞나요?
네.
그러면 습도는 떨어져요.
낮아져요.
네?
수증기가 공급된 적이 없어. 그치?
네.
근데 온도가 막 올라가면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하면서 상대 습도는 낮아진다고. 분모가 커지니까 얘가 작아진다고.
예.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는 습도가 삼십 퍼센트였는데, 잘 들어. 아침에는 습도가 삼십 퍼센트였는데 점심때 지나서 오후 두 시가 되니까 습도가 십오 퍼센트 떨어져요.
네.
그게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습도가 왜 떨어졌니? 그러면 수증기가 적어졌기 때문이야? 현재 수증기량, 어, 적어진 게 현재 수증기량이 작아진 게 아니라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습도가 떨어진 거라고요.
온도가 올라가.
오케이? 요 공식을 써놓고 그냥 수학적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예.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포화, 포화 수증기는 기억 안 나요?
뭐, 아, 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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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안 되는 친구가 있어서.
분자가 온도가 높아지면은 빠르게 운동하니까
이름이 뭐가 이해가 안 돼? 말해봐.
어디서 막혔어? 짚고 넘어가자.
어, 짚고 넘어가자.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좋아요.
Oh my God.
아무것도 모르겠어.
자, 상대 습도 공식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네.
상대 습도란 포화 수증기량분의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으로 구하죠.
네.
맞아요?
네.
네.
자, 자 이제부터 어떤 조건들을 바꿔나갈 거야. 첫 번째 바꿀 조건은 뭐냐면 기온은 변하지 않는데 수증기가 공급되고 있는 상황이야. 어떤 날? 비 오는 날. 뭐 구름 껴서 비 오는 날.
오는 날.
얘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온도가 일정해.
햇빛이 지면을 달굴 수가 없잖아. 먹구름 때문에. 그지? 그런 날이야. 그런 날은 어떻게 되냐면 기온이 변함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다? 잘 봐. 온도가 변하지 않으면 포화 수증기량이 변하지 않아. 공식을 써놓고 생각해야 돼. 얘가 변하지 않는데 먹구름만 낀 게 아니라 비가 살살살 내리기 시작해. 뭔 소리야?
온도
수증기, 현재 수증기가 더 많아지는 거야. 공기 중에 수증기가 공급되고 있는 상황이야. 그럼 분자가 증가하니까 상대 습도 어떻게 될까?
증가.
증가하겠지.
네.
네. 네.
답변이 시원치 않아. 네!
에?
예를 들어볼까요?
네. 예.
현재 이십오 도씨일 때 어, 포화 수증기량이 이십 그램이야.
숫자로 해요, 숫자로.
근데 현재 갖고 있는 수증기량이 어, 오 그램이었어. 그러면 현재 습도가 몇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였어. 근데 이제 먹구름이 낀 날이야.
네.
먹구름이 낀 날이니까 현재 온도는 변하지 않아. 그래서 뭐가 변하지 않아? 포화 수증기량은 변하지 않아. 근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수증기가 공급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오 그램이 아니라 몇 그램으로? 십 그램으로 바뀌었다면 습도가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로 습도가 증가할 거라고.
네.
자, 상대 습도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말이야. 오늘 기온은 변하지 않았지만 상대적으로 수증기가 공급이 되면 습도도 같이 올라간다고 말하는 중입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상황으로 가볼게요. 수증기량이 변하지 않아. 오늘은 수증기량이 일정해. 오늘 하루 종일 무슨 소리야? 맑은 날이야. 맑은 날. 맑은 날인데 맑은 날이더라도 아침에 온도하고 점심때 온도하고 다르죠?
네.
점점점 뜨거워질 거 아니야? 그래서 오후 두 시가 되면 어떻게 될까? 온도가 가장 뜨거워지니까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합니다. 자, 현재 수증기량은 오 그램으로 똑같은데 오후 두 시가 돼서 포화 수증기량이 막 증가하니까 얘가 포화 수증기량이 이십오 그램으로 증가하는 거야. 이해돼요? 온도가 높아지면 포화 수증기량도 같이 높아진다. 아까 기억나? 우상향 그래프라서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포화 수증기량도 같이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게 올라간 거야. 얘는 변함이 없어. 그치? 얘가 증가하니까 아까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몇 퍼센트로 바뀌는 거야? 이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있죠? 자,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하면 뭐가 떨어져? 상대 습도가 떨어진다는 걸 숫자로 보여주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뭐가 바뀐 거야? 현재 수증기량은 변함이 없지만 온도가 올라감으로 해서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하니까 습도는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된 거지. 그래서 이걸 상대 습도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됐나요? 이게 상대 습도의 정의야. 상대 습도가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상대 습도가 바뀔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방금 한 것들을 이제 밑에서 이렇게 비 오는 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이 그래프 봐봐. 그래프에서 뭘 설명하고 있냐? 자, 이 그래프를 딱 보는 순간, 어? 오후 두 시쯤에 온도가 제일 높아. 그치? 그랬더니 습도는 되게 낮아. 보여? 온도가 높으면 습도가 낮은 거 방금 계산을 통해 알아봤죠? 근데 이슬점이 거의 변함이 없죠? 자, 기억납니까? 현재 수증기량이 같은 녀석들은 이슬점도 같아. 즉, 이슬점의 변함이 없다는 걸 통해서 우리 뭘 할 수 있다?
현재
그렇죠. 하루 종일 현재 수증기량이 안 변했구만! 즉, 무슨 날?
맑은
맑은 날인 걸 눈치채야 한다고, 이게. 맑은 날이니까 점심때 온도하고 아침 온도가 다르잖아. 그치? 이걸 통해서도 맑은 날인 걸 알 수 있지만 이슬점의 변화가 없는 걸 통해서도 맑은 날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맑은 날 온도가 높을 때는 습도가 낮다. 온도와 습도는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다.
비례
온도는 얘가 온도를 결정하는 거고 얘는 얘죠. 얘와 얘는 서로 반비례 관계라서 저런 관계를 갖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는 아, 맑은 날이구나 라는 거예요. 비 오는 날은 어떤지 잠깐 볼게요. 비 오는 날은 비가 오는 날에 좋아. 비가 오는 날에 그 노래 알아요?
알아요.
서쪽 하늘. 자, 비 오는 날은 일단 이슬점 자체가 높은 곳에서 형성되고 있는 거 보여요? 이슬점이 높다! 뭔 말이야? 현재 수증기량이 많다.
높다.
그죠? 다른 데 비해서 이슬점이 높다는 것만으로도 아, 수증기가 겁나 많구만, 비 오는 날이겠구만 이라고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얘 봐봐. 습도가 거의 일정하죠. 그죠?
네, 네.
왜냐 봤더니 온도가 거의 일정하죠.
네.
온도가 하루 종일 일정한 거 보여요?
네.
그랬더니 습도도 일정하죠.
네.
아, 하루 종일 먹구름이 껴서 온도가 변함이 없는 날이구만! 그죠? 무슨 날? 비 오는 날이구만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이구만.
흐린 날에서 흐린 날. 흐린, 흐린 날.
비도 오고 그늘.
흐린 날, 흐린 날은 언제야?
계속해봐. <laughs>
날? 안개 낀 날.
자, 흐린 날, 흐린 날은, 흐린 날은 이렇게 이슬점이 살살살살 올라오고 있죠. 그죠? 아주 살짝살짝 부슬비가 살살살 이제 이때부터 내리기 시작하는 그런 흐린 날인 것 같고요.
네.
낮고, 자, 자, 이슬이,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온도가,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시, 기, 아, 시간이, 시간상으로 오후 두 시 때 온도가 올라가면서 습도가 뚝 떨어지는 거 보여주고 있네요. 그죠? 얘는 흐린 날인 거 어떻게 할 수 있다? 흐리다는 것은 먹구름까지는 아니고 살짝 구름이 껴있는 그런 흐린 날이라서 낮에는 온도가 올라갈 수도 있겠다 생각하면 되고요. 이슬점이 좀 올라가는 걸 통해서 아, 이날은 흐린 날이구나라고 인식해주면 됩니다.
이슬점이 높게 형성돼 있으면 아예 비 오는 날이고, 이슬점이 아래에서 기고 있으면 이슬점이 변화 없으니까 맑은 날이고, 그죠? 이슬점의 변화를 통해서 맑은 날, 흐린 날, 비 오는 날을 구분할 수 있겠다.
네.
언제 네 생각이 난다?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그죠?
왜요?
하나, 둘, 셋, 넷. 비도, 아. <laughs>
헤이즈?
어, 헤이그, 헤이그.
헤이 헤이.
헤이고요.
헤이즈.
헤이즈 인하대마스드
비도 아, 맞아. 그거 불렀잖아.
비도 오래서 네 생각이 났어.
자, 바로 문제 풀어봅시다. 오 분이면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보자.
아.
야, 이거 피나?
어, 피나.
피나.